안녕하십니까. 회계기준원입니다. 이번 요약 강의에서는 K-IFRS 제1021호 환율 변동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18년 현재 약 160여 개 이상의 공시화폐가 전 세계에서 유통되고 있으며 지금 이 시간에도 다양한 거래들이 국경을 넘나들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기준서에서는 외화 환산에 사용하는 환율의 결정과 환율 변동의 효과를 재무제표에 보고하는 방법을 다루고 있으며 재무제표를 외화로 보고하는 경우에 적용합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은 외화거래나 해외 사업장의 운영과 같은 방법으로 외화 관련 활동을 수행할 수 있고 재무제표를 외화로 표시하기도 합니다. K-IFRS 제1021호에서는 외화 관련 활동을 수행하고 이를 재무제표에 반영하는 방법과 외화로 표시된 재무제표를 표시통화로 환산하는 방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환산 방법 등을 살펴보기 전에 관련 기초 개념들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외화 관련 활동은 크게 외화거래와 해외사업장 운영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외화거래는 외화로 표시되어 있거나 외화로 결제되어야 하는 거래를 의미합니다. 외화로 가격이 표시되어 있는 재화나 용역의 매매, 지급하거나 수취할 금액이 외화로 표시된 자금의 차입이나 대여, 외화로 표시된 자산의 취득이나 처분, 외화로 표시된 부채의 발생이나 상환이 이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자동차 제조업체 A가 미국의 거래처 B에 자동차를 판매하고 대금을 미국 달러로 수취하는 것 등은 외화거래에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해외 사업장의 운영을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사업장은 보고기업과 다른 국가에서 또는 다른 통화로 영업활동을 하는 종속기업, 관계기업, 공동약정이나 지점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 본사를 두고 전 세계 각지에 종속기업 등을 보유하는 기업의 경우 해외 사업장의 운영을 통하여 외화 관련 활동을 수행하게 되며 이를 재무제표에 반영하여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K-IFRS 제1021호에서 필수적으로 알아두어야 할 개념인 기능통화와 표시통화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통화는 영업활동이 이루어지는 주된 경제환경의 통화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영업활동이 이루어지는 주된 경제환경은 주로 현금을 창출하고 사용하는 환경을 말합니다. 기능통화는 기업이 결정하며 기능통화를 결정할 때 고려할 사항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지표로는 재화와 용역의 공급 가격에 주로 영향을 미치거나 결정하는 국가의 통화, 재화와 용역의 공급에 드는 노무원가, 재료원가 등에 주로 영향을 미치는 통화인지 여부를 기능통화를 결정할 때 고려하게 됩니다. 또한 재무활동이나 영업활동으로 조달 또는 유입되어 보유하는 통화인지도 기능통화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기능통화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경영진이 판단하여 실제 거래, 사건과 상황의 경제적 효과를 가장 충실하게 표현하는 기능통화를 결정하여야 합니다. 일단 기능통화를 결정하면 실제 거래, 사건과 상황의 변화가 없다면 변경하지 않습니다. 만약 기능통화가 변경되는 경우에는 새로운 기능통화에 의한 환산 절차를 변경한 날부터 전진 적용합니다. 표시통화는 재무제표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 통화이며 기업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주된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 A의 기능통화는 일반적으로 원화입니다. 미국에 있는 거래처 B의 기능통화는 일반적으로 미국 달러라고 가정합시다. 기업 A가 거래처 B에 자동차를 수출하고 미국 달러를 수취할 경우 기업 A는 이를 기능통화인 원화로 환산하여야 합니다. 멕시코에서 주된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 C의 기능통화는 일반적으로 페소입니다. 기업 C가 기업 A의 종속회사라고 한다면 기업 C는 페소로 작성된 재무제표를 모회사 표시통화인 원화로 환산하여야 합니다. 그 밖에 주요 용어의 정의를 살펴봅시다. 외화는 기능통화 이외에 다른 통화를 의미합니다. 환율은 두 통화 사이의 교환 비율입니다. 현물 환율은 즉시 인도가 이루어지는 거래에서 사용하는 환율입니다. 마감 환율은 보고기간 말의 현물 환율입니다. 외환 차이는 특정 통화로 표시된 금액을 변동된 환율을 사용하여 다른 통화로 환산할 때 생기는 차이를 의미합니다. 화폐성 항목은 보유하는 화폐 단위들과 확정되었거나 결정 가능한 화폐 단위 수량으로 회수하거나 지급하는 자산과 부채입니다. 즉, 고정된 화폐액으로 표시되는 항목을 의미합니다. 이제 기능통화의 환산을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기능통화로 외화거래를 최초로 인식하는 경우에 거래일의 외화와 기능통화 사이의 현물 환율을 외화 금액에 적용하여 기록합니다. 기능통화의 보고기간 말 환산 방법은 항목, 적용환율, 외환 차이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폐성 외화 항목은 마감 환율로 환산합니다. 이러한 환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외환 차이는 해당 차이가 발생한 회계기간의 손익으로 인식합니다. 다만 기타 포괄손익으로 분류하는 외환 차이에는 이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비화폐성 외화 항목의 환산입니다. 역사적 원가로 측정하는 비화폐성 외화 항목은 거래일의 환율로 환산합니다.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비화폐성 외화 항목은 공정가치가 측정된 날의 환율로 환산합니다. 비화폐성 항목에서 발생한 손익은 해당 항목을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한 경우 그 손익에 포함된 환율 변동의 효과도 기타 포괄손익으로, 단기손익으로 인식한 경우에는 환율 변동 효과도 단기손익으로 인식합니다.
일반적으로 회사의 경영 성과와 재무 상태를 기능통화와 다른 표시통화로 환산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무상태표의 자산과 부채는 해당 보고기간 말의 마감 환율로 환산합니다. 이러한 환산에서 생기는 외환 차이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합니다. 포괄손익계산서의 수익과 비용은 해당 거래일의 환율로 환산합니다. 이러한 환산에서 생기는 외환 차이 역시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합니다. 한편 실무적으로는 수익과 비용 항목을 환산할 때 거래일의 환율에 근접한 환율, 예를 들어 해당 기간의 평균 환율을 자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환율이 유의적으로 변동한 경우에는 평균 환율을 사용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사업장의 취득과 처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사업장을 취득하면 영업권과 자산 부채의 장부금액에 대한 공정가치 조정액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조정액은 해외 사업장의 기능통화로 표시하고 마감 환율로 환산합니다. 해외 사업장을 처분하는 경우에는 해당 해외 사업장에 대한 외환 차이의 누계액을 해외 사업장의 처분 손익을 인식하는 시점에 자본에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합니다. 이상으로 KIFRS 제1021호 요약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